네, 진성주입니다. 9월 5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한화비전과 SK하이닉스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제가 많이 영상도 올려드렸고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셨을 텐데 저희 가족분들도 이 종목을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고 유튜브 구독자분들 중에도 이 종목을 매수했다 팔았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에게 DM 보내주셨던 분들 일일이 답변 드리지 못했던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함께 공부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화비전을 언급하게 되면 당연히 SK하이닉스를 공부를 해야 되고 SK하이닉스를 공부하게 되면 삼성전자를 공부해야 되겠죠. 그리고 한화비전의 TC본더가 이슈이기 때문에 당연히 한미반도체를 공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네 개 기업을 공부하게 된다면 매크로적으로 엔비디아를 공부해야 되고 당연히 대만의 TSMC와 미국의 마이크론까지 공부를 하셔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내 종목만 쳐다보고 있다면 경쟁력이 떨어집니다. 어떤 경쟁력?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할 때 안개 속에 항상 조마조마하고 언제 매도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 기업의 가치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판단하려면 지금 말씀드린 그런 방법으로 자신이 보유한 종목의 가치를 스스로 valuation 하실 필요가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한화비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삼성전자 잠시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한 달간 외국인이 1조 원 내다 팔고 있고 기관이 3천억 원, 도합 1조 3천억 넘는 외국인과 기관의 차익 실현이 있었습니다. 왜, 어떤 이유로 주가를 들어올린 이후에 차익 실현을 하는 것인가? 7만원 넘는 곳에서 삼성전자는 매일매일 자사주를 90만 주 정도 신청하고 취득하고 있습니다. 자사주를 취득하는 과정에서 외국인과 기관은 어떤 플레이를 하는지, 개미는 어떤 플레이를 해야 되는지 그것을 아는 것이 매매 기법이고 방법입니다. 저는 그렇게 주장합니다. 테슬라와의 공급계약, 그리고 HBM3E qual test 통과에 대한 기대감, HBM4에 대한 기대감, 복합적으로 얽혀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 숫자가 찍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HBM3E 12단 qual test는 아무래도 통과는 할 것 같습니다. AMD에는 공급을 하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그렇다면 엔비디아에 공급하게 된다면 아직 내년 물량, 가격, 결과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 결과가 나온다면 다시 한번 위로 솟구칠 수는 있으나 그것이 전고점을 향해 가야 되는 큰 모멘텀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직 3분기 실적 발표가 나오지 않았고 지금 당장 숫자가 확연하게 찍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올라왔다. 그렇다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칠 필요가 있는데 저는 한 6만원 정도는 다시 한번 조정을 받지 않겠는가 해서 이렇게 내려와서 옆으로 기다가 다시 한번 HBM4에 대한 어떤 모멘텀이 붙어준다면 그때 다시 상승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라왔을 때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가격 조정, 기간 조정에 대한 준비, 그것이 필요하다. 요 추세선 기억나시겠지만 58,000원과 53,000원 사이에서 제가 공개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10억짜리 집을 6억 이하에 파는 것이다. 혹은 5억 이하에 매도하는 것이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느냐. 아마 여러분들 중에는 땡빛을 얻어서라도, 그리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집을 사는 것이 개미들의 마음이고 개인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주식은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관점, 특정 종목을 어떻게 분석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운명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절대 종목을 사랑해서는 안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조정이 좀 필요하겠다. 테슬라의 반도체 공급, 그리고 HBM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그리고 글로벌 IB들이 대한민국 2600여 개 종목 중에 top pick으로 뽑은 SK하이닉스, 현재 SK하이닉스 보고서를 가장 비관적으로 냈던 골드만삭스, 택도 없는 회사예요. 시총이 300조 원대 회사인데 JP모건은 시총이 1200조 가까이 되죠. 3분의 1, 4분의 1밖에 안 되는 조그만 회사가 감히 SK하이닉스를 긁었습니다. 긁어서 좀 떨어졌는데 이날이었죠. 7월 17일 날 긁히긴 긁힌 것이 맞습니다. 긁혔지만 그냥 조금 긁힌 것이고, 골드만삭스의 보고서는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너희들의 의견은 틀린 것이야 라는 많은 월가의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목표가를 높여잡고, 당연히 엔비디아의 목표가가 높다는 것은 실적을 보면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SK하이닉스도 엔비디아양 매출이 워낙 많기 때문에 HBM을 거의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긁힘을 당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내년도 HBM3E 그리고 HBM4 관련해서 가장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뭐 물량을 HBM3E 12단 조금 뺏긴다 하더라도 1위와 삼성전자를 2위로 볼 수는 없죠. 왜냐하면 SK하이닉스는 거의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신규로 진입한다고 해서 SK하이닉스가 침몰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거는 이 생태계를 잘 모르는 것이고 사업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들이 얘기하는 허구, 허상, 망언, 상상. 상상은 굉장히 고급진 표현이죠. 제가 봤을 때는 허구예요, 허구. 그래서 SK하이닉스는 저는 지금 현재 27만 3천원, 12개월 forward multiple 10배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거 그냥 엄청 싼 회사예요. 진성주가 20만원대에서도 추천을 드렸고 단기적으로 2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뛸 것이다. 50% 뛰었고 저희 가족분들 여기서 일부 차익 실현했던 종목입니다. 지금 구간도 매우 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SK하이닉스의 솔벤더 지위로 TC본더 기계를 납품했던, 그리고 현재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 회사 인천에 있는 한미반도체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한화비전에 대해서 언급을 할 때 한미반도체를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영상 올릴 때마다 말씀드렸듯이 한미반도체는 진성주가 2024년에 이미 이곳에서 고점이라고 얘기를 했고 지금도 고점입니다. 지금도. 일부에서는 12만원짜리 보고서를 냈잖아요. 하지만 오늘 이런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맥쿼리에서 한미반도체 목표가 17만원에서 9만원으로 하향하겠다. 하이닉스 벤더사 발주 분산하고 마이크론도 자체 경쟁력 강화하고 있다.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장비 제외에도 영향이 있고, 그리고 ETF에서도 한미반도체 비중을 축소하고 있다. 글로벌 IB 맥쿼리 증권에서 한미반도체 전망을 긍정적에서 중립으로 낮추고 목표 주가도 기존 17만원에서 9만원으로 대폭 하향 조정했다. 이거 뭐 굳이 뭐 읽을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9만원이라는 것은 지금 82,900원인데 9만원짜리 보고서를, 그렇죠. 이게 매도 리포트나 다름없는 것이죠. 그죠? 예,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수급도 최근 한 달간 기관은 계속 팔고 있고요. 그리고 개미는 열심히 사고 있습니다. 어제 200억, 9월 1일날 310억 원, 8월 29일날 180억 원. 개미가 사는 게 아주 굵직굵직합니다. 보시다시피 7월 달에도 뭐 160억, 140억, 380억, 110억, 90억, 220억 이곳에서 거의 개미가, 그리고 요쪽에는 기관의 매도세예요. 퍼런 것들. 우리 주식하는 사람들은 퍼런 거 싫어하죠. 기관과 외국인은 팔고 있고, 개미가 매수하는 주식은 결국 어떻게 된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죠. 이제 그것은 이제 수급에 대한 것이고요. 한미반도체 주주분들이 아시면은 또 저에게 달려오셔서 뭐라고 합니다. 예전에도 여러분 이런 종목들이 많았잖아요. 에코프로의 뭐 배터리 아저씨들. 한미반도체도 이 종목에 대해서 특정 유튜버가 끝도 없이 뭐 이 종목에 대해서 좋다고 언급을 한 것으로 제가 아는데요. 결국 그런 종목들 에코프로를 비롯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종목을 사랑한 거예요. 결국에는 고평가라고 냉정하게 종목에 대해서 언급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7월 말일 날 한미반도체가 여의도에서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해서 2분기 실적 발표회를 열고 어떤 언급을 했냐면요. 그 당시에 김정영 한미반도체 부사장, 이분의 이력에 맥쿼리 증권에서 근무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그 맥쿼리 증권이 오늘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17만 원에서 9만 원으로 목표가를 하향한 겁니다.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해외 고객사로부터 대규모 주문이 예상되고 올해 해외 고객사 발생 매출은 지난해 특정 고객사의 매출액 2배를 넘길 것으로 보고 있다. 올 초에 연간 매출액 규모를 8천억 원 규모로 추정했는데 하반기가 시작한 현재는 최대 1조 1천억까지 늘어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다. 그리고 이런 얘기를 했어요. 김정영 부사장은 차세대 HBM인 HBM4용 TC본더 양산을 위한 장비 테스트를 진행하는 곳은 현재 한미반도체와 해외 업체뿐이고 HBM4 생산이 집중될 때 HBM4의 모든 TC본더는 한미반도체가 수주될 것이다. 이게 이제 지금 방금 말씀드린 요 내용은 전문 용어로 진성주가 판단할 때 전문 용어로 착각이라고 하는 겁니다. 착각. 예, 착각은 자유죠. HBM3 이 12단 퀄 테스트도 그동안 한화비전을 어떻게 얘기를 했었냐면요. 12단 TC본더 퀄 테스트 탈락했다. 이거 현대차증권 애널리스트가 곽은정인지 박은정인지가 얘기했던 내용입니다. 그 퀄 테스트 탈락 보고서 compliance를 득하기까지는 그 당시는 한화 정밀기계였어요. 한화 인더스트리였고 한화의 TC bonder 기계를 한화에서 퀄 테스트 탈락했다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게 첫 번째고, SK하이닉스에서 그 현대차증권 <laughs> 직원에게 퀄 테스트 탈락했습니다라고 알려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 장비 그 선단 공정에 있는 이런 TC bonder qual test는요, 블라인드, 이건 직원들도 모르는 거예요. 그걸 일개 애널리스트가 퀄 테스트 탈락에 대한 기사를 냈습니다. 한화세미텍과 SK하이닉스는 아닌 거예요. 그죠? 네. 뭐 어디인지는 모르죠. 그래서 그 기사는 결국 틀렸고, 또 김정영 부사장님이 제가 알기로는 모 방송 한화세미텍 TC 본더의 사진을 보고서 저 기계가 아니다, 저건 TC bonder 아니다라고 했는데, 아마 요 발언인지 어떤 발언을 통해서 한화에서 뭐 법적인 조치를 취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미반도체 곽동신 회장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ASMPT 및 한화세미텍과는 기술력에서 상당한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 한미반도체와 기술력 너무 차이가 난다. 근데 어땠습니까? 결국 한화세미텍이 더욱더 한미반도체 장비보다 퍼포먼스가 더 좋다, 수율이 더 좋다 해서 장비 발주를 60% 이상 상반기에 받았죠. 일부 투자자들이 다른 기업들을 언급하지만 저희를 제외하고 TC본더 장비의 양산 공정에서 대응할 수 있는 업체는 없다고 자신한다. 그러니까 이게 이 부사장님이 한 얘기인데요. 이게 저는 제가 알고 있는 국어 배운 것 중에 전문 용어로는 저분의 저 워딩은 착각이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최근에도 1,000억 원 규모의 하이브리드 본더 투자를 이제 시작하겠다고 했는데 이미 HBM4에서도 진성주 생각에는 한화세미텍이 앞서가고 있고, 그리고 이 언론에 알려져 있는 대로 한화세미텍은 지금 fluxless bonder 특허 출원을 포함해서 2세대, 그러니까 1세대 하이브리드 bonder는 이미 만들어져 있고 SK하이닉스에 지난 몇 년 전에 SK하이닉스에 공급을 해서 그것을 서로 열심히 커스터마이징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면서 장비의 완성도를 높여가고 있는 과정 속에서 한화세미텍 기획실장님이 3프로 방송에 나와서 우리가 올해 하반기라는 것은 2025년 하반기까지 양산용 하이브리드 bonder를 만들어 보겠다, bonder 출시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상황이에요. 물론 한미반도체가 MR-MOF 방식의 bonder의 수율이 한화세미텍보다 조금 수율이 낮은 것이지 TC-MCF 방식은 당연히 <laughs> 한미반도체의 기술이 월등히 높습니다. 월등히 높습니다. 그건 뭐 견줄 대상이 아니에요. 그리고 한화세미텍은 그 방식은 만들지도 못합니다. 만들었다는 얘기도 없고요. MR-MOF 방식에 있어서는 한미반도체의 기술보다 더 뛰어나다. 기술의 완성도가 더 좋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렇다면 9만원짜리 보고서가 나온 상황에 다른 기관들도 물량을 더 쏟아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한미반도체는 어제도 9월 4일 날도 공매도가 30%가 넘습니다. 30%, 30.56. 최근에 공매도 평균 22%, 뭐 30%가 허다해요. 20%대가 허다합니다. 그만큼 패시브가 들어오기 힘들다. 매수세가 없다. 패시브가 들어올 만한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 어떤 모멘텀이 있을까요? 공급계약 공시밖에 없어요. 이미 솔벤더 지위는 상실됐고 한화세미텍은 열심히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유일한 경쟁 업체인 한화세미텍이 저렇게 승승장구를 하고 있고 한미반도체는 기관의 거의 매도 리포트가 나오는 상황이라면 한미반도체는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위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한화비전은 최근 한 달 기관이 146억 원 매수를 한 상태이고 두 달로 가보면 외국인이 1200억, 기관은 670억 원 매수를 한 수급이 있습니다. 개미는 두 달 동안 1800억을 매도했기 때문에 제가 제 제자들한테 가르칠 때 이런 얘기를 합니다. 개미가 파는 주식은 무조건 사라. 무조건 사야 된다. 그것은 99.9%가 아니라 100% 오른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수급적으로도 한화비전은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를 하고 있고 9월 5일 오늘이죠. 오전에 보면은 두 가지의 IR 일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IR 일정이 하나는 한국투자증권에서 하는 겁니다. 국내 유수 기업들과 해외 기관 투자자들에게 어떤 기업이 이런 기술이 있다, 투자를 했다오, 이 기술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런 컨퍼런스를 날짜가 한국투자증권에서 하는 것이 9월 15일입니다. 그리고 9월 17일 날 이것은 홍콩에서 하는 건데요. 마찬가지로 홍콩에서 하는 것도 외국계 거의 테크 컨퍼런스입니다. 외국계 기관들을 모아놓고 한화세미텍의 또 한화비전에 대해서 시큐리티 부분과 반도체 부분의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많은 투자자들의 투자를 유치를 하는 것인데요. 만약에 한화비전이, 한화세미텍이 잘한 것이 없어요. 뭔가 아킬레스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우리가 앞으로 2분기 때 이렇게 매출과 이익을 냈고 3분기, 4분기 때 좀 안 좋아. 안 좋아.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 외국인 투자자들 좀 미안하지만 우리 앞으로 더 잘할게. 이런 발표를 할까요? 굳이? 이렇게 지금 9월 10일 날 2025년 세미콘 타이완 개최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 국내 반도체 기업들이 많이 출격을 하는데 여기에 세미텍이 출격을 합니다. 삼성과 SK 하이닉스, 마이크론 임원들도 반도체 부분 기술에 대해서 세션이 있고 한화도 출격을 해요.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에 대해서 언급을 할 겁니다. 10일과 15일과 17일 날 연이어서 국내와 해외에 나가서 우리 기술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데 과연 가서 잘못했다, 무엇을 그런 발표를 할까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불보듯 뻔한, 이건 뭐 누가 보더라도 예측이 가능한 상황 아닐까요? 주가의 상승은 너무나도 불보듯 뻔한 상황이다. 기관은 이미 냄새 맡고 들어오고 있는 것이 아니냐. 진성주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한화비전 저희 가족분들이 상당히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공부를 하고 종목을 분석을 하는 것은 에코프로와 한미반도체처럼 어떤 특정 종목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종목에 대해서, 업황에 대해서, 산업에 대해서 열심히 스터디를 하고 절대 사랑하지 않고 냉철하게 분석을 하는 겁니다. 한화비전의 지금의 위치까지 진성주가 보여줬던 종목을 바라보는, 그리고 기업을 분석하는 방법, 네 종목만 쳐다보고 있으면 주식의 실력이 늘지도 않고 계좌가 우상향하지도 않습니다. 오늘 5% 먹어서 좋을 수는 있습니다. 오늘 1, 2, 3% 트레이딩해서 좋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종목이 있고, 트레이딩을 해야 되는 종목이 있고, 트레이딩과 어울리는 종목이 있고, 종목의 가치를 판단해서 자신의 자산의 일부를 혹은 비중을 태워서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있는 겁니다. 한화비전, SK하이닉스, 지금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을 이끌고 가고 있는 그 value chain에 속해 있는 중대한 종목들입니다. 다음 주 그리고 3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반도체 시장을 이끌어 갈 수 있는 top pick 종목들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